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288장입니다. 288장 우리 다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부터 27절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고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아멘. 그러면서 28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예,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거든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분명한 이유와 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분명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이 세계를 말씀 한마디로 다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지 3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28절에 나온 것처럼 제자들이 질문한 것처럼 왜 우리는 안 되죠? 왜 나는 안 됩니까? 아니, 다른 사람은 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되죠? 왜 우리에게는 안 되죠? 아니, 주님은 되는데 왜 우리는 안 됩니까? 이 질문이요. 근데 간단하게 대답하잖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없다. 그 기도가 모든 것을 바꾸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늘의 축복을 전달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은 자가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로 외치는 겁니다. 기도는 행동이고 말씀은 언약의 그 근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행동은 말씀에서 나오는 거죠. 그 말씀은 뭐냐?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기도하는 것은 되는 거예요. 이 믿음, 믿고 기도하는 것은 중요한 건 뭐냐? 뭐가 포함되어야 되냐 하면 믿음의 확신, 믿음의 정체성, 믿음의 자존감, 믿음의 자긍심, 믿음의 정확한 답, 이거 가진 자예요. 이걸 가진 자 보고 믿음 그러는 겁니다. 이 사람은 분명한 확신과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믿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수만 가지 문제가 덮쳐와도 상관없는 거. 왜냐? 믿고 기도하는 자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다 모든 바위덩어리를 깨뜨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다 깨뜨려서 가루로 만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없앨 수도 있어요. 그것이 너무 중요한 하나님 계획이 있다 그러면 나를 피하게 하셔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예. 내가 정말로 어렵다? 어려운 거지 하나님은 나를 쓰러뜨리지 않은 겁니다. 그 과정을 조금 지나면 큰 금과 같은 축복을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아무리 많아도 해석이 중요합니다. 정말로 믿음 가진 자는, 믿음 가지고 기도하는 자는요, 해석을 완전 복음적으로 해버려요. 내 중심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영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냥 해석이 아니라 그대로 되게 돼 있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이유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만 조금만 해도 기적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만날 때 확신 가지고 기도하고 가면 그 만남은 형통으로 바뀝니다. 다 하나님의 그 만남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 나가요. 중요한 건 뭐냐? 확신이 없어. 사람 만나면 어떡하지, 뭐 부담되고 막 불안하고 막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막 뭔가 모르게 속에 막 염려, 근심 가득 차 있고, 그거는 굉장한 어려운 만남이 되는 거예요. 만나기 전에 이미 만남 속에 하늘의 축복이 임한 것을 믿고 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일하기 전에 그 일을 이루기 위한 부담과 노력이 아니라, 피나는 그런 고통과 고뇌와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서 펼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주신 업무를 가지고, 주신 현장에서 최고로 하나님의 축복을 즐기는 겁니다. 이걸 보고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속에 기도가 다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기도는 뭔가 막 목마른 자가 물을 향해서 갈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축복을 펼치고 누리고 전달하고 선포하고 확산시키는 게 기도예요. 이미 다 가진 거. 그러니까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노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가진 걸 가지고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만큼 즐겁고 행복한 게 없어요. 이 기도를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보고 묵상 호흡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깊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도 속에서 세계를 움직일 수 있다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가 행하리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는 자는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힘이 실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근본 실존을 알면 왜 기도해야 되는지 알아요. 완전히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계시록 12장 1절 9절에 보니까 옛뱀이라고 나오고 그거 마귀라고 한 옛뱀 곧 마귀라고 하는 그놈이 인간을 완전히 무너뜨리라고 그랬다고 그랬습니다. 이 옛뱀 마귀를 꺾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힘을 발휘하는 일은 기도입니다. 기도밖에 없어요. 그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힘, 그 능력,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예요. 내가 중요한 물건을 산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사용하잖아요. 그렇듯이 내가 중요한 응답을 바라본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거 가지고 펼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방법은 기도입니다. 자, 이거 굉장한 이 당연하지만 굉장한 중요한 영적인 원리입니다. 창세기 3장 사건을 무너뜨리는 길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죠. 그 여자의 후손이 임마누엘 되신 그리스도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가 오셔서 한 이야기가 있어요. 내 이름으로 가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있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 너는 염려도 하지 말고 근심도 하지 말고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계속해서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네피림 문화가 싹 무너지게 돼 있어요. 노아 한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기도했는데 네피림 전체 문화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싹 다 무너졌습니다. 노아 한 사람을 이기지 못한 거예요. 마귀가 떼거리로 붙어도 언약자만 한 사람을 못 이깁니다. 두려워하고 염려할 거 하나도 없어요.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이 사실을, 이 자체를 우리가 영적으로 표현하자면 망대다, 그 말이에요. 망대. 딱 중앙 그 성전과 왕궁을 지키는 망대. 응? 완전 무장하고 24 불 켜고 있는 망대. 적군이 오면 오기 전에 벌써 방어하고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망대.
우리가 이 영적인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망대라니까요. 우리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망대 역할을 완전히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망대를 지키고 움직이는 군사를 절대 이 주권을 가지고 움직이는 자를 파수꾼이다. 파수꾼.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이 망대를 가지고 움직이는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위에서 주시는 그 절대자의 지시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모든 답이 있음을 우리가 아니까. 창세기 6장을 무너뜨린 겁니다. 그 절대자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기도할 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무속, 점술, 우상 속의 역사는 귀신의 세력이 꺾이게 돼 있습니다. 모든 무속인은 귀신 들려서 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모든 점술들은요, 전부 귀신의 조장을 합니다. 모든 우상은 귀신이 움직여요. 절대 복음이 없습니다. 생명 살리는 복음이 없어요. 지옥의 권세를 쥐고 멸망으로 이끄는 귀신의 주인으로 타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그 엄청난 이 틀을 깨부시는 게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이거를 뭘로 누린다고요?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확신과 어마어마한 강한 자의 당당함과 자긍심을 가지고 하늘의 축복을 완전히 300% 기도로 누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도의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의 전문성 100%. 기도를 그냥 하지 말고 최고의 기도의 전문성을 가진 대표가 돼야 돼요. 야, 어떻게 저렇게 기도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기도응답 받지? 야, 기도는 정말 멋있구나. 기도에 대한 어마어마한 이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기도의 사람이 됩시다. 예, 진짜 저는 이게 도전을 하려고 그래요. 새해부터는 깊은 이 기도의 단계로 들어가려고, 그 시간을 매일 가지려고 제가 새해 계획을 그렇게 짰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다는 건데요. 우리는 자꾸 다른 이유 찾으려고 그래요. 기술을 배우려고 그러고 방법을 찾으려고 그러고.
에? 뭔가 뭐 요행을 바라고 말이죠. 무슨 뭐 로또 복권 당첨되듯이 뭔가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끝나는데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니까요. 우리는 말씀 붙잡고 하면 됩니다. 그렇죠? 분명한 확신과 이 답이 다 있잖아요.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솔직하게. 그래서 실제로 이 축복을 가지고 마음껏 누리는 겁니다. 기도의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전문성. 기도에 굉장한 나만의 확실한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의 체험 100%. 기도의 굉장한 모델, 기도를 전달할 수 있는, 기도 응답을 설명할 수 있는 기도의 결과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300%가 되는 거예요. 300%. 자, 이것을 진짜 깨달은 자가 베드로였습니다. 이거를 더 진짜 깨달은 자가 바울이었어요. 바울. 그러니까 바울은 기도할 때 내 몸이, 내 영혼이 내 몸에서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막 뭔가 막 이게 자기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깊이 들어간 거예요. 기도할 때는 모든 고통도 사라졌어요. 굉장한 걸 깨달은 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막 사람을 붙이고 막 성령이 역사하고 막 불치병도 치유하고 막 귀신을 쫓아내고 다 한 겁니다. 다. 할렐루야. 방법은 이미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의 엄청난 열매와 축복의 길은 성경 속에 다 답을 주었습니다. 오늘 그 중에 하나 중요한 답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죠? 분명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붙잡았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믿음 가지고 기도하면 돼요. 어떤 것도 비교하거나 어떤 것도 육신의 눈으로 나를 육신의 기준, 수준, 표준으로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하늘의 축복을 받은 세상을 정복한 자의 축복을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모든 일 속에. 그렇죠? 모든 환경 속에 어떤 것도 여기에 내가 모자람이 없는 겁니다.
오늘부터 가장 확실하게 기도에 확실한 300%의 응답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최고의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해주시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셨사오니 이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중요한 원년이 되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참 믿음, 참 기도의 축복을 24 완전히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우리 예수사랑교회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